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 스팅어 2.0 터보 2륜 프라임 모델입니다. 19년식 주행거리 19,600km. 이 차 같은 경우 안에 내장재랑 시트가 브라운색이라서 굉장히 이쁘고요. 차량 설명에 앞서 허위 매물이 의심된다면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으셔서 상호와 주소가 일치한지 확인하시고요. 더 의심이 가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으셔서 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실내를 보겠습니다. 안에 내장재랑 시트가 브라운색이라서 굉장히 이쁘고 고급스럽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실주행거리 정확하게 19,600km 나오고 있고요. 위쪽 보시면은 오토라이트, paddle shift, 블루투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 버튼 눌러주시면 파킹 됩니다. 위쪽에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스포티하고 이쁩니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양쪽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오토 스탑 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가져왔는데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스팅어 18년 12월에 등록한 19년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능 받을 당시 주행거리 19,597km. 이 차량 지금 이 시간보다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보겠습니다. 사고 이력 있음, 단순 수리 있음 나옵니다. 단순 수리는 뒤쪽 사고 있습니다. 트렁크랑 트렁크 lid 교환 있고요. 저희가 성능을 잘못 고지하시 다 형사고발되기 때문에 정확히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사고 전혀 없고요. 뒤에 좀 받쳐서 뒤쪽에 수리 내역이 있기 때문에 사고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정확히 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키로수가 얼마 안 된지 그래서 몰라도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새 차는 아니지만 새 차 같은 기분 듭니다. 그리고 내장재 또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반 부품 3년 6만 킬로, 엔진 미션 5년 10만 킬로, 제조사 보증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뒤 시트 상태, 뒤 시트는 그냥 육안으로만 봐도 거의 사용을 안 하신 듯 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넓습니다. 뒤에서 본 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차 실내 인테리어가 세련미가 넘칩니다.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외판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한 80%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또한 좋습니다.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은 거의 안 보일 정도고요. 뒤쪽 범버 트렁크 쪽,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트렁크 안도 이 정도면 그래도 넓은 편입니다. 거의 뭐 스포츠형 차들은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조금 좁은데 이 차는 그래도 여유 좀 있습니다. 요 정도 크기 되고요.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 정도 크기 됩니다. 뒷 대로등도 네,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을 봤을 때도 뭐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휠 좀 안쪽은 깨끗한데 요 바깥쪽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 안쪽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백미러 쪽도 원래 이쪽 기스 많은 다른 차들이 많은데 깨끗합니다. 펜더 쪽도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80%, 7, 80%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이쪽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이 정도 보입니다. 이 정도 보이고 안에는 깨끗합니다. 본네트 쪽 보겠습니다. 본네트 쪽도 뭐 크게 보이는 돌빵 자국 안 보입니다. 관리 잘 해주셨고요. 그리고 얼마 안 된 차량이기도 하고요. 라이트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 운전석 쪽 휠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외판, 뭐 실내 굉장히 괜찮고요. 휠에 약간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마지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팅어 2.0 터보 2륜 프라임 모델 19년식 주행거리 19,600km, 일반 부품 3년 6만 km, 엔진 미션 5년 10만 km 보증 많이 남아있고요. 이 차의 판매가는 2,990만원입니다. 2,990만원. 지금 이 시간부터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또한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만 많이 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허위 매물이 의심된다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으셔서 상호명과 주소가 꼭 일치한지 확인하시고 더 의심이 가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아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저희 상사차와 제 차만 찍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믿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영상을 혼자 찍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